여호와 예수의 말이로다. 예수가 너희에게 이르시기를 너희는 한 쌍을 이루라. 기뻐하고 즐거워할 일이 있은즉 그 아이는 너희의 기쁨이요 너희 수중의 화살과 같으니 너희는 너희의 자식을 사랑하며 키우도록 하라. 한 쌍이 쌍을 이루어 네 부모를 떠나 너희 스스로의 길을 개척하고 너희 스스로의 길을 개척하여 나와 함께 동행하도록 하라. 진리 안에서 한 쌍을 이룸이 기쁨이 아니냐. 어찌하여 둘이 나뉘겠느냐. 그러나 둘이 나눌 수가 있으니 먼저 올라가는 사람이 있고 먼저 너, 너희를 떠나 나에게로 올 수 있은즉 너희는 기쁨으로 그것을 인정하여 주도록 하라. 그가 먼저 나의 나라에 도달하였음은 나에게 기쁨이 됨이요 내가 그를 불러 올렸음이니 너희는 그를 원망하지 말지어다. 오직 주 안에서 자유하여 나 안에 거하고 내 안에 거하여서 나를 알고 진리 안에서 자유하라. 한 쌍을 이룬 너희는 행복하게 살기를 힘쓰며 스스로의 기쁨을 위하여 노력하고 너희 아내 배우자의 위, 배우자를 위하여서 기도할지니 그들이 평안히 살 수 있도록 기도하라. 그러한즉 너도 평안히 살게 되리로다. 왕으로서 존대하며 왕비로서 존중하며 서로를 대하도록 하라. 서로 대하기를 그렇게 하면 스스로를 높이는 것인즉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스스로를 높이라. 여호와의 명령이 떨어졌으니 곧 이것이로다. 생육하고 번성하라. 너희가 이 땅에서 많은 사람을 생기게 하고 많은 사람이 너희를 통하여서 기쁨을 얻게 하라. 너희가 너희의 나라를 위하여 살면 너희의 나라일 뿐이나 나의 나라를 위하여 살면 나의 나라의 백성이 되나니 나의 나라의 백성이 된즉 내가 너희를 호위하고 너희를 보호하여 너희를 평탄한 길로 너희를 안전한 길로 인도하리니 나의 명령에 복종하고 나의 수하에 복종하라. 그러한즉 내 명령을 따라 산 자는 나를 따라 기뻐할 것이요 나는 항상 기쁘고 즐거우니 나의 기쁨이 쉼없이 있음이로다. 나는 기쁘고 즐거우나 너희를 보며 탄식하나니 너희가 너희 스스로를 미워하며 너희 스스로를 증오하고 너희 스스로를 사랑하지 못하고 있음이니 내 안에서 너희가 기뻐하지 못하고 있도다. 그러한즉 너희 스스로를 기뻐하지 못함으로 너희 주변에 상처를 주나니 너희 상처가 너희를 찌르는 바가 아니요 너희도 찌름이 너희도 찔렸거니와 너희 주변도 찌르고 있으니 그것이 화합하지 못하고 기뻐하지 못하는 바이로다. 그러한즉 너희는 나의 명령을 지켜 서로 사랑하기를 힘쓰라. 내 아내는 내 남편을 대하기를 나와 같이 대하, 나와 같이 대하, 대하, 대하도록 하고 내 아, 남편은 내 아내를 대할 때 나를 사랑함같이 그들을 사랑하도록 하라. 그러한즉 진리 안에서 사랑하여 한 몸을 이루었은즉 너희가 하나임이 분명하도다. 너희가 나와 같이 하나가 되었은즉 내가 너희와 함께 너희는 나와 함께 하나가 되었고 또한 아내와 남편이 하나, 하나가 되어 너희가 하나를 이루었은즉 너희 또한 하나가 되었음이로다. 셋이 이렇게 완벽하니 너희가 완벽한 사람이요 너희가 완전한 사람이 되었으나 너희가 스스로의 뜻을 지키지 못하고 나에게서 떨어져 나가고 있으니 그것이 나의 안타까움이로다. 진리 안에서 자유한 자는 영생을 생명으로 얻어 그 생명에 살게 되나니 그 생명에 사는 자들끼리 하나 하나 되어 연을 맺도록 하라. 나를 믿는 자들은 그 믿음의 연결이 끊, 끊이지 않을 수 있도록 짝을 정할 때에 잘 주의하여 믿음을 보라. 중심을 보라. 내가 너희에게 눈을 열게 하리니 그 남편의 실상이 그 아내의 실상이 보이게 하리로다. 그러나 진리 안에서 자유한 자마다 그 쌍을 이루어 여호와께 명령에 순종하나니 번성하고 생육하라는 그 명령에 너희가 순종하였음이로다. 너희가 사랑하고 화합하여 연합하라. 서로 배려하면 배려하는 일이 깊어지나니 배려는 배려를 낳게 되느니라. 그러나 서로 멸시하고 서로 무시하면 스스로 망하게 되는 것인즉 그 무시가 너희에게도 돌아오리로다. 진리 안에서 자유하라. 서로 사랑하는 것이 좋은 일인즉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어 서로 사랑하라. 그 사랑이 끝없이 이어지리니 곧 영원한 그날까지 너희가 사랑하게 되리로다. 그러나 아내와 남편의 관계는 깨어지게 되나니 죽음으로써 깨어지고 부활로서도 깨어지나니 그가 독립적인 하나의 개체가 되며 하나의 개체가 됨은 예수 그리스도의 안에서 하나가 되었고 모든 것이 하나가 되었은즉 남녀 간의 평등함이 이루어지며 남녀가 없이 오직 사람과 천사와 같이 진리 안에서 자유하여 예수 그리스도만을 섬기는 자가 되리로다. 그러한즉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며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고 오직 한 몸을 이루었을 때와 같지, 아니, 같지 아니하며 오직 자기 스스로를 자기가 주장하여 나에게 나오나니 나를 사랑하는 그것으로 족함이 이루어지게 되리로다. 젊었을 때에는 서로를 사랑하거니와 나이가 들었을 때는 서로를 존중하거니와 나이가, 나이가 어렸을 때에는 스스로를 사랑하여 스스로를 위하여 살거니와 그 오직 지나간 세월을 다 세어보면 여호와의 인도하심 밖에 없으니 여호와를 믿으라. 끝까지 하나 되어 너희가 한 몸을 이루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너희 스스로 본을 보이라. 서로 사랑하면 무너짐이 없나니 서로 무너진 것을 세워주기 때문이로다. 무너지지 아니하는 자는 승리하나니 승리의 화살을 너희가 많이 낳, 많이 가졌은즉 수중에 화살이 많은 자는 잘 무너지지 아니하는도다.